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한국 증시 흐름이 여전히 어렵지만 그래도 배당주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배당금은 그나마 주니까요. 오늘은 국내 주요 배당주들의 배당 기준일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한국도 작년부터 연말 배당금을 먼저 확정을 하고 나서 배당 기준일을 결정하는 제도가 도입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새롭게 변경된 제도를 반영한 기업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조금 더 많아졌더라고요. 하지만 올해 연말을 기준으로 배당하는 종목들도 여전히 여전히 많기 때문에 배당주를 투자하신다면 투자하시는 종목의 공시를 지금 한번 확인하시고 배당 기준일이 올해인지 아니면 내년으로 넘어갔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으로도 주요 배당주들 공시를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면서 오늘 내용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기존처럼 올해 말일, 즉 12월 31일을 기준으로 배당하는 종목들입니다. 12월 31일을 기준으로 배당하는 종목은 다음 주 26일 목요일에 보유를 하시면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27일에는 배당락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가끔 배당금보다 주가가 더 많이 하락하는 종목들도 나오니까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은 배당금을 내년 4월 중에 해당 종목을 보유하시는 증권사 계좌로 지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먼저 4분기, 즉 연말 배당금의 배당률이 5% 넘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고배당 종목들부터 살펴볼 텐데요. 여기 보시는 예상 배당금은 네이버 증권의 컨센서스도 참고를 했고 저의 예상도 살짝 들어간 금액이니까요. 신빙성이 아주 높지 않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 효성그룹의 지주사 효성이고요. 올해 배당금을 3,250원으로 예상했는데 오늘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6.3%입니다. 그리고 한국쉘석유는 작년에 25,000원을 배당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올해 상반기에 2,000원 중간 배당을 했으니까 기말에는 23,000원 배당하면서 4분기 배당률은 6.9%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세아특수강 작년과 동일하게 1,000원 배당하면서 배당률이 7.3%로 예상이 되고 스카이라이프도 마찬가지로 작년과 동일하게 배당하면서 배당률은 7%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제일기획은 증권사들이 작년보다 조금 더 늘어난 1,170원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오늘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6.2%입니다. 그리고 화면 보시는 종목들도 배당률이 6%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되는 고배당 종목들인데요. SGC에너지는 작년과 동일하게 1,700원 배당하면서 이 종목의 배당률은 6% 중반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올해 미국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크게 늘어나면서 대형 증권사들의 실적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증권, 키움증권 모두 작년보다 배당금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특히 여기 마지막에 키움증권 벌써 올해 배당금으로 7,500원을 확정해서 공시를 했더라고요.
그러므로 작년보다 배당금이 2배 넘게 늘어나면서 오늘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6.1% 정도 되고요. 삼성증권도 작년보다 배당금이 늘어나면서 배당률이 6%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한양증권과 TKG 휴켐스는 작년과 동일한 배당금을 예상하는데요. 한양증권은 800원, 그리고 휴켐스는 1000원을 예상하는데 두 종목은 배당률이 6에서 5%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삼성생명은 증권사들은 4,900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5% 정도가 되고 마지막 한전 KPS는 증권사들이 올해 배당금으로 2,380원을 전망하고 있었거든요. 증권사 예상대로 배당금이 지급이 된다면 현재 배당률은 5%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배당률은 5% 미만이지만 그래도 시가총액이 조금 큰 주요 배당주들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먼저 현대엘리베이터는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4,000원을 배당한다고 예상을 했는데 중간 배당으로 1,500원을 지급을 했으니까요. 연말 배당금으로 2,500원을 예상하고 연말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률은 4.2%이지만 연간 배당금 4,000원 기준으로 배당률은 7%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그리고 한국가스공사가 요 몇 해 동안 배당금을 지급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올해는 1,600원 정도는 배당할 것이라고 증권사들은 전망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하이트진로 작년과 동일하게 950원, 삼성물산은 배당금이 조금 더 늘어나서 올해 배당금 2,660원으로 증권사들이 전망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금호석유는 전년보다 200원 줄어든 2,700원으로 올해 배당금을 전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화그룹 지주사인 한화도 전년보다 조금 더 늘어난 830원을 전망하고 있었고, 대한항공은 전년과 동일하게 750원으로 예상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K카 이 종목은 분기 배당하는 종목이거든요. 올해 3분기까지 총 850원을 배당을 했고 이번 4분기도 3분기와 동일하게 300원 정도 배당금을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분기마다 균등하게 361원씩 배당을 하고 있죠. 현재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으니까 올해는 특별 배당까지 지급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4분기에도 그냥 361원으로 지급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는 셀트리온은 연말 배당이 꽤 일찍 확정이 되었던데 1170원을 배당금으로 지급을 하고 또 한 주당 0.05주의 주식 배당도 함께 한다고 하니까요. 아마 주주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하튼 상당히 일찍 연말 배당을 확정을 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 기준일이 내년 초로 넘어갔지만 배당금을 조금 의미 있게 주는 배당주 중에서 앞서 제가 언급드리지 않은 종목들은 대부분 배당 기준일이 내년으로 넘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중에서 오늘은 분기 배당하는 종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행 종목들은 아마도 전부 배당 기준일이 내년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요. 4대 금융지주를 포함해서 지방은행인 JB나 BNK, DGB, 그리고 기업은행까지 배당 기준일은 내년으로 넘어간 것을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요. 은행 종목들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올해 연말에 보유를 하더라도 기말 배당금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HD현대, SK텔레콤, KT도 배당 기준일은 내년으로 넘어갔는데요. 이 중에서 현대차는 원래 작년부터 배당 기준일을 넘겨서 배당을 하고 있었지만 나머지 세 종목은 작년에는 12월 말일 기준으로 배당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배당 기준일이 전부 내년 초로 넘어갔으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K하이닉스, CJ제일제당, 포스코홀딩스도 배당 기준일은 올해 말이 아니라 내년 초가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KTNG나 삼성화재, 대신증권 등 전통적인 고배당주들 상당수도 배당 기준일이 내년으로 넘어갔으니까요. 이 종목들 투자하시는 분들도 공시 내용 한 번 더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으로 배당 기준일이 넘어간 종목들은 아마도 2월에서 3월, 늦으면 4월에 배당 기준일이 확정될 수 있거든요. 아마도 분기 배당하는 종목들은 1분기 배당금을 3월 말 기준으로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2월에 4분기 배당 기준일을 결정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말 배당하는 종목들은 3월이나 4월에 확정되는 종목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하튼 내년 초에 배당 기준일이 언제로 정해지는지 공시를 잘 체크하시고 차질 없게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한국장에서 투자를 하는 게 저도 점점 힘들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힘내시고 내년에도 좋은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